어, 볼수록 놀랍고 정말 어메이징한 가수 태권 트롯맨 나태주 씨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나태주입니다. 박수! 용됐구나, 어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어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이쁨이 상큼이 모두 떠나고 팽처럼 살았습니다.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만하며 못생기고 돈 없다고 뻥차고 떠난 사람 이 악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당신 만나 보낸다고요. 용 됐구나, 나이스. 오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나 하나만 사랑해준 그널 위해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오용 됐구나, 오용 됐구나, 당신 만나 뭐 됐다고요? 정답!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당신 만나 용 됐구나.
아, 아유, 우리 나태주 씨의 무대 너무 멋있죠? 아우, 저도 그냥 옆에서 그냥 뿅 해가지고 봤습니다. 우리 나태주 씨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또 팔 회 주섬주섬 음악회에 오신 우리 관광객 그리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 트롯맨 나태주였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역시 우리 태주 씨의 무대는 네, 의심할 나위가 없습니다. 너무 멋진 무대 너무 잘 봤는데요.
이야, 감사합니다. 네,
첫 곡 불러주신 곡이 신곡이지 않나요?
신곡이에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용됐구나. 용됐구나. 사랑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요. 앞에 계신 우리 태주날개도 있고 전국에 계신 나태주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누님 형님들이 사랑을 너무 받아서 나태주의 용됐구나, 너 사람 됐구나 라는 곡입니다.
어머, 아, 진짜요? 우리 태주 씨의 이야기네요.
네,
그러면 우리 팬들의 사랑을 받은 나태주 씨가 용 됐구나.
그렇죠. 맞습니다.
아우, 멋집니다.
예.
그 전에도 용이었었을 것 같은데 더 큰 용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 옹진군 덕적도에 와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죠?
아, 정말 매, 매번 이렇게 자동차를 타고 다니다가 오늘은 진짜 배 타면서 시작부터가 힐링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음식도 너무 맛있고요.
아, 맞아.
그리고 배 내리자마자 뭐 관광객 국민 여러분들이 진짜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는데 아, 이런 게 바로 진짜 힐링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사실은 배에서 같이 태주 씨랑 오면서 나태주, 나태주 하면서 왔거든요.
<laughs> 김양.
<laughs> 저도 태주 씨의 또 팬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함께 또 공연할 수 있어서 즐겁네요.
네.
아, 우리 또 태주 씨 하면 태권도 선수에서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줄 아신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은 먼저 데뷔했었던 게 있었다면서요.
네. 네. 먼저 데뷔를 했었습니다. 방송 활동은 이천육 년부터 시작이 됐고요.
네네.
원래는 사실 그 발라드 가수로도 제가 데뷔를 했고, 게다가 또 영화 배우로도 제가 열아홉 살에 데뷔를 먼저 했습니다.
그래요? 아, 진짜 만능 재주꾼이네요.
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 <laughs> 예, 다 해야지 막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 네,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어, 그만큼 또 다재다능하니까 그런 것들이 또 다 받쳐주지 않았나 하는 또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이제 태권도가 무대의 완전 일부가 되어버렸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어, 하다 보면 또 체력도 좀 떨어지고 혹시나 또 부상의 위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태주 씨의 이런 멋진 태권 트롯의 무대 언제까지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제가 제 머릿속에서 땀이 마르기 전까지는 계속 움직여야죠. 예, 왜냐면 여기 계신 분들의 눈빛을 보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나태주가 앞전에 발차기를 한 두 번 더 찼는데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눈빛들이잖아요.
저도요.
<laughs> 그래서 멈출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정말 태주 씨가 노래하는 한은 끝까지 보고 싶은 우리 태권 트롯맨입니다.
예.
아, 너무너무 즐거운 무대 보여주셨는데요. 그럼 계속해서 태권도의 매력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실 다음 무대 어떤 무대인가요?
다음 무대는 아쉽게도 발차기가 없습니다.
아하하.
왜냐면 두 번째까지 신곡 홍보를 해야 돼요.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두 번째 노래는 발차기 없는 나태주의 목소리와 나태주의 분위기를 볼 수 있는 남자로 봐줘요라는 곡 준비했습니다.
오, 이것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자, 박수! 나태주 신곡이니까 잘 들어주세요. 매력 있다는 그 한마디에 누님이 정말 멋져 보여요. 나도 모르게 사랑이 싹트는 누님께 향한 이 마음, 나이도 왠지 어려 보이고 얼굴마저 앳된 그 모습, 사랑 사랑 사랑이 뭔지 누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아! 잘생겼다는 그 한마디에 누님이 정말 멋져 보여요. 나도 모르게 사랑이 싹트는 누님께 향한 이 마음, 나이도 왠지 어려 보이고 얼굴마저 예쁜 그 모습, 사랑 사랑 사랑이 뭔지 누님 때문에 알게 됐어요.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누님보다 나이는 어려도 사랑만은 자신 있어요. 이제부터 누님 사랑할 테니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나를 진짜 남자로 봐줘요. 네, 아, <laughs> 여러분 재밌으세요? 옴팡지기 재밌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굴에 다 써 있습니다. 예, 오늘 또 덕적도에 오면서 저도 굉장히 막 기대를 많이 하고 왔거든요. 아, 거기가 서포리 해변가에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거기 가면은 우리 누님들이 막 비키니 입고 막 선탠하고 있을 거고. 그렇진 않으셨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우리 나이에 무슨 선탠이에요. 우리 나이에는 이렇게 트로트 들으면서 어깨 돌리고 박수 치고 같이 따라 부르고 이 재미 아니겠습니까? 저도 오늘 어, 덕적도에서 막 배 타고 오면서 바다 구경 그리고 섬 구경도 많이 하면서 아, 오늘 많은 분들이 또 박수 쳐주고 사랑해주고 응원해주시는 이 모든 리액션들을 오늘 다 하나하나씩 주섬주섬 주우러 왔어요. 이렇게 여러분이 박수 쳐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나태주 잘생겼다 세 번 외쳐주실 때 제가 그걸 다 주섬주섬 잡 뭐라고요? 나태주 뭐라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 <laughs> 이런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아, 오늘 여성분들 참 예쁜 분들 많이 오셨네요. 나태주가 또 시력이 얼마나 좋은지 다 보이네. 여기도 다 잘 보여요. 나태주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남자로 봐줘요라는 노래를 왜 냈냐면요. 어디 가면 아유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냐. 아, 왜 이렇게 애기같이 생겼 맞아, 애기같이 생겼어요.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제 나이가 몇 살인지 저 올해 서른다섯입니다. 진정한 남자예요.
네? 이제는 남자로 보입니까? 그럼요. 이젠 정말 진짜 상남자로 보입니까? 그렇다면 이 상남자가 우리 여성분들, 많은 여성분들이 이 잔디밭에 마치 꽃같이 생겨서 다음 노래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십 분 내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시고 박수 주세요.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허리 흔들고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다같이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박수 함께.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여자, 나는 당신의 누구? 정답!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자, 여자는 꽃이랍니다. 더 크게! 맞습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 십 분 내로 꽃이 되어 십 분 내로. 이만 여기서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빈혈이야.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왜 이렇게 어지럽지? 아니, 우리 우리 인간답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나태주 지금 이렇게 피땀 흘려서 하고 있는데 더 힘들기를 원하세요? 여러분과 더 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물론 제 마음도 그럽니다. 하지만 <laughs> 오늘 흘릴 땀 다 흘렸어요. 예. 여러분, 여러분 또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섬, 또 우리 덕적도까지 우리 또 경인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또 우리 오늘 대단하신 가수님들과 이렇게 인연이 됐는데 나태주가 이대로 가면은 당연히 섭하겠죠, 맞죠? 오늘 많은 가수님들이 있는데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예, 나태주뿐만 더러 오늘 또 엠씨 우리 김양 누나, 예, 노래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우리 경인방송 또 김양의 디너쇼가 더욱더 번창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목소리 높여 화이팅 세 번만 외칩시다. 준비. 자, 주점주점 음악회 뭐라고요? 화이팅! 화이팅! 와주셔서 감사하고 응원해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마지막 나무꾼 뿌리고 메들리 올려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제는 제대로 놀아봅시다. 박수 뛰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면 백 번 찍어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멋있습니까? 내 품에 안고 들어오신 겁니까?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 같이 나는야 나는야 누구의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뿐이고 갑니다. 어! 뿐이고 걱정도 뿐이고 여러분 뿐이고. 에이! 박수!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 이 순간 여러분들 행복하다면 모두 목소리 높여서 걱정도야 영원하라. 힘든 날엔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엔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정말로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우리 태주날개뿐이고 리얼이에요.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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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